자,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이 두 개의 굉장히 아름다운 와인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사실 이 루이 M 마티니입니다. 루이 M 마티니, Napa Valley, Cabernet Sauvignon. This is the shit! 이 루이 M 마티니라는 사람이 나파밸리에서 굉장히 전설적인 사람이에요. 미국에서 1920년대부터 1933년까지가 금주령이었어요. 그래서 미국 전체가 술을 못 먹고 술을 못 파는 시기였는데 그게 33년도에 끝나자 34년도에 바로 이 루이 M 마티니가 자신의 와이너리를 시작을 했고 바로 이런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파밸리의 정말로 pioneer, 이 거의 나파밸리의 초기 1세대 winemaker 중에 한 사람으로 뽑히고 있고요. 루이 엠 마티니는 굉장히 명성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지금은 3대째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2002년도에 EJ Gallo라는 세계 최대 규모의 와인 회사, 정말 수없이 많은 와인 브랜드를 갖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와인 회사에 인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은 이제 굉장히 큰 그룹 내에 속해 있고, 이 루이 엠 마티니의 아들 루이 피 마티니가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린 고스트 파인즈도 같이 소유를 하고 있는 와이너리입니다. 자, 그러면 와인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와인의 색이 그 까르미네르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빨간색 쪽인 것 같아요. 진하고요. 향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보통 카베르네 쇼비뇽을 향을 맡으면은 아까 까르미네르에서도 말씀드린 그런 green bell pepper, 이 피망의 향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vegetation의 향이 있습니다. 원래 까베르네 쇼비뇽이 그렇게까지 뭔가 floral하거나 과실 향이 많이 나는 품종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와인은 향이 과실 향뿐만이 아니라 꽃의 향들이 나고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바이올렛, 제비꽃의 향이 납니다. 정말 잘 익은 검정색 포도, 블랙베리 향, 검은 자두. 그래서 향으로는 제가 정말로 여태까지 향을 본 와인들 중에서 정말 손꼽힐 정도의 향을 갖고 있습니다. 10만원, 20만원 하는 카베르네 소비뇽들의 그래서 나는 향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이런 향이 나고, 이렇게 카베르네 소비뇽에서 과실뿐만이 아니라 정말 바이올렛 아니면 rose 같은 그러한 그 꽃의 향이 나는 거는 정말 드문 그러한 사례입니다.
맛에서도 그거 못지않게 너무 정말 완벽한 맛이 나는데요. 산도도 너무 강하지 않고 이 진한 과일의 맛이 나는데, 보통 까베르네 소비뇽에서 이러한 진한 맛이 날 때 그 진한 맛이 약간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과도하게 좀 신맛이 너무 강한다거나 태닌이 너무 세다거나 이런데, 이 루이 엠 마티니는 굉장히 진하고 강한 맛이 나면서도 이 단맛, 그 다음에 신맛, 그리고 태닌, 알코올 이 모든 측면에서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러한 우아한 맛을 내는 와인입니다. 어느 정도의 탄닌감이 있기 때문에 음식이랑도 굉장히 페어링이 잘 될 것 같고, 특히 제가 얘를 먹으면서는 이게 너무 밸런스가 잘 맞기 때문에 정말 다른 무슨 여러 가지 소스가 안 돼 있는 스테이크 한 덩어리와 먹으면은 너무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와인은 미국 오크통이랑 프랑스 오크통을 조금 섞어서 18개월간을 aging을 하게 됩니다. 이 와인이 세계적인 평론가 로버트 파커한테서 95점을 받았어요. 이 실제 빈티지가. 그래서 로버트 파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와인 평론가인데, 로버트 파커가 일반적으로 90점 이상을 주는 와인들은 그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팔립니다. 그 와이너리 자체도 전 세계적인 명성을 갖게 될 정도로 로버트 파커의 평점 90점 이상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 그런 점수인데요. 여기에 이 3만원대에 하는 와인이 95점을 받은 것은 사실은 굉장히 드문 이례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평론가 잔시스 로빈슨이란 평론가도 이 와인을 평가하면서 아, 정말로 와인을 아는 사람들은 안다. 이 가격대에 이러한 퀄리티의 와인은 정말 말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 와인 전문가들한테도 굉장히 사랑을 받는 와인입니다. 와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포도를 어디에서 길렀는지예요. 어디에서 재배를 했는지. 그래서 같은 회사에서도 여러 다른 지역의 와이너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서 났는지에 따라서 구분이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은 이 루이 엠 마티니 카베르네 소비뇽이지만 그 중에서도 이 나파 밸리라는 지역에서 난 포도 품종이고, 이 나파 밸리에서 자란 것이 가장 높게 쳐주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회사에서 소노마 카운티라는 다른 지역에서 이제 재배를 한 포도를 갖고 만든 똑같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와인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 나파 밸리 거를 찾아서 한번 맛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와인의 비비노 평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루이 엠 마티니 카베르네 소비뇽 2014년이 4.0점이고 1672명의 rater들이 평점을 매겼습니다. 그래서 점수 자체도 굉장히 대단한 정말 좋은 점수를 받았고 이 와인도 이전 와인처럼 평점이 3.9점, 4.0점, 4.1점 대로만 받는 정말 좋은 평점을 받는 와인입니다. 이 와인은 이마트에서 현재 35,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저는 이 설기간이라서 가격이 좀 더 jumping을 했길래 39,000원에 샀지만 평상시에는 35,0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이 루이 엠 마티니라는 와인을 여러분들이 드셔보시면은 아, 정말 맛있는 나파밸리의 카베르네 소비뇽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미국 나파밸리 나파밸리 하는데 이 나파밸리의 정말 맛있는 카베르네 소비뇽의 매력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10,000원이랑 2만원대에 이어서 3만원대 와인 중에서도 top 3를 소개해드렸는데 정말 특별한 와인들인 만큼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씩 알아가면서 이 와인의 뷰티를 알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좋은 와인 정보 많이 드릴 거니까 꼭 구독, subscribe 해주시고요. 원하시는 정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Drink a lot of wine and enjoy life. Peace!
들어봐. 나는 너의 알라딘 아니야. 지켜주는 알라신도 아니야. 그저 혼자 가만히.